맞아, 요즘 풀스크린이라서 금방 들어간대. 맞아. 그래도 커플화야, 커플화. 예, 커플화입니다.
예!
우리 들어.
저희 에버랜드 들어왔어요. 지금 저희는 허리케인 타러 왔어요.
허리케인, 허리케인.
그리고 오다가 이거 핀 샀어요, 저희.
귀엽죠? 예.
그럼 다시 타고 올게요.
바이.
저희는 지금 뭐 타러 가냐면 눈앞에 바이킹이 보여가지고 맞아요. 타러 가고 있어요. 사람이 더 없어 보이네요. 와우. 이제 수 있겠다. 와우. 바이킹 안녕 거야? 아, 이런. 아, 이런. 안녕. 안 돼. 몇 시야?
저희 교복 입었어요. 예. 우린 지금 롤러 익스트레인 타러 가요. 예. 예. 아, 너무 덥다. 그니까.
저희 가는 길에 방탄소년단 무대 찍었던 곳 있어요. 여기 왔어요.
맞아요. 여기는 뮤비 촬영지.
예.
여기 심각하게 내리막길입니다.
Oh my god.
여기 나중에 올라올 때 진짜 힘들다.
Oh my god.
물론 그거 타고 올라올 거지만.
아, 그래? 아, 여기 길이 거기 길이야?
어.
아.
여기 절대 근데 올라오기 진짜 힘들어. 진짜.
애벌레 같아, 애벌레. 보세요. 우와.
점심시간 돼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어디냐? 매직 타임 레스토랑.
이야.
야, 괜찮아.
과연 뭘 먹을지.
저는 우동 벤또 세트를 먹고요. 현지는 뭐였지 이름? 아, 시래기 된장국. 시래기 머시기 먹는데요.
차가울 것 같아요.
고기 있다. 물도 없어. 다 고기가 밥만 돼. 너무 많아. 야, 밥이 왜 이렇게. 야, 국물 너무 맛있어. 국물 뺏어 먹어. 그래도 따뜻한데? 아, 그래? 고기만 약간 그런가? 근데 너무 빨리 나왔어. 그니까. 이거 맛있다고. 물론 냉동식품이겠지만 맛있다고. 아까 그 놀이기구가 속이 너무 아파. 이거 너무 아파. 진짜 타다가 여기 받고 여기 받아가지고 턱뼈 소리가 딱 난 거야. 지금도 턱 아파? 진짜 입 벌렸다가 손가락 아파.
근데 약간 아직 실감이 안 나.
뭐 왔다는 게?
왔다는 것도 그렇고 너랑 이렇게 놀고 있는 것도 그렇고 같이 교복을 입었다는 것도 그렇고.
야, 뭐야, 꿈꾸는 것 같지 않아?
어.
나도 지금 실감 안 나.
집 가서 딱 씻으면 진짜 개운하겠네.
어, 바로 뻗을 듯.
바로 안 뻗을 거잖아. 핸드폰 할 거잖아.
들켰다.
우리 아까 예약했던 거 없어? 약간. 야, 이래서 습관이 무섭다. 계속 먹어. 그래서 카메라가 필요한가 봐. 너 진짜 취한 게 언제야? 좀 오래됐지? 우리 대학생 1학년 때. 언제? 축제 때. 아, 축제. 축제하고 나서 애들이랑 잠시만 뒤풀이 하고 먹는데 그때 게임하면서 막 마셨단 말이야. 나 게임 못해가지고. 그때 아마 집 갈 때 취해가지고 계속 친구한테 똑같은 말 반복하고 그러다가 지하철에 잠들어가지고 한 바퀴 뺑 돌고 그러다 택시 타고 집 가고. 맞아, 그래서 너가 나한테 연락 왔잖아. 너 어떡해? 그때가 하고 술을 잘 안 마시니까 없을걸? 나 배불러. 저희 다 먹고 배불러서 말을 잃었네. 그니까 다 먹고 동물들 보러 갈 거예요. 맞아요. 아, 너무 배불러요. 진짜 너무 배부르니까 이만. 안녕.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 손 들어봐.
로스밸리?
앞에 로스밸리 있습니다.
저희 지금 사파리월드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1시간 반 기다리고 거의 1시간 10분 기다리고 지금 10시 들어왔어요. 맞아요. 저희 너무 힘들어요.
뽀빠래 뽀빠. 좀 더 기다렸다가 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나 들어가는 줄 알고 탔는데 아니네.
그니까.
이런 난감.
진짜 곧이다. 탈 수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일드엔젤 사파리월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와.
우리 와일드
대박이야.
자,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출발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도착을 했어요. 저희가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 우리 백두산의 용맹한 전사라고 불렸던 한국 호랑이를 만나볼 거예요.
한국 호랑이.
처해 있는 동물이에요. 이 친구들이 멸종을 하지 않으려면 저희의 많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우리 러시아의 한국호 친구랍니다. 우리 현재 너무 귀여워. 여자친구 태민이가 다가왔네요. 안녕 태민아. 인사하러 왔어. 굉장히 예쁘죠? 태민이가 인사를 하러 왔나봐요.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완전 극사실주의야.
자, 들어갈 거야.
와, 대박.
알았어.
이번엔 동물들의 왕 사자 친구를 만나러 가볼게요.
자, 얘들아. 동물이에요. 하루 24시간 중에 약 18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남은 6시간 동안
훌쩍 점프의 거리는 약 3m의 점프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우와.
바로 물기지 호랑이 친구가 점프해보도록 했어요.
야, 멋있다. 저 위로 올라가냐.
이 호랑이 친구들은
우리 사자 친구들 중에 대장, 우리 라이언 킹 다오미라는 친구예요. 우리 사자는 서열관계가 아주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 다오미가 먹이를 먹어야 다른 친구들이 먹이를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만큼 서열관계가 아주 확실한 것이 우리 사.
우리 자리 너무 좋아.
나이스.
자, 인도 나머지 친구들은 모두 이 친구들 친구들이에요.
여기도 있다. 하품하는 거 찍혔다.
나도. 나이스.
안녕. 멋있다. 어, 배고 있대, 배고.
여름에 친구들을 만나면서 소풍 친구들 지켜주는 소심 역할을 했던. 자, 곰사파리 월드에 도착을 했어요. 저희가 만나볼 곰 친구들은 우리 불곰 친구들과 반달가슴 곰 친구를 만나볼 건데
먼저 몸집이 작고 귀여운 반달가슴 곰 친구를 만나볼게요.
있는데?
곰친구가
피해주려나?
바로 왼쪽에 그리고 오른쪽에 반달가슴 곰 친구가 보여요. 우리 물고기가 많이 만나볼 거니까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반달가슴 곰. 자, 여러분들 왼쪽 이어서 우리 곰들이시죠? 자, 케냐 베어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속도가 있는 새돌이.
할게요. 여러분들 여섯 번째 탐험을 떠난
안녕. 사파리 월드 투어 끝!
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타고 사파리 월드 투어 끝! 끝. 안녕. 뭐야, 어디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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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희 지금 뭐 타러 갈게요. 저희는 이거 딱 아시겠죠, 이거? 나무. 아마존. 맞아요. 신발 젖어. 아마존 타러 왔습니다.
근데 완전 다르.
와, 이거 에바야. 이거 야, 치마 보여줘야 돼, 너. 나 이거 보이세요, 이거?
아, 이게 보이시냐고요?
이거 이게 뭐냐고요? 나 지금 거의 샤워했어.
나가서 봐요.
안녕.
저희는 지금 회전목마에서 타면서 사진 찍으려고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두근두근. 저희 지금 마지막으로 T-익스프레스 타러 들어가고 있어요.
짜라라라, 오랜만입니다.
이거야? 어. 진짜 떨리는데? 피스 도착. 도착.
나 너무 오랜만이야.
이게 그 롯데월드 후렌치보다 무섭다는 그거 아닌가요?
야, 그거 진짜 닭밥이야. 그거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밥밥 들어갔어.
보다 심장이 떨어지는 그 기분 느낄 수 있을까요?
아, 너 밤이라 더 무서워. 저희 TX 타고 나왔어요.
아, 개꿀잼.
아, 머리 지금 좀, 와.
머리 깨짐. 머리가 어지러지.
배도씨 풍경 어떠시죠? 처음 타는데 그렇게 무섭진 않았는데. 네. 밖에 구경하기 좋네. 아, 그 올라갈 때. 조명 보는 게 좋네. 재밌네. 그치, 그치.
저희 밖으로 나왔어요.
Real TX 후기 끝.
끝.
저희 곤돌라 타고 사물함 가서 올라가 볼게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일단 분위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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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진짜 못한다.
하고 앉아야 되는 거야. 아, 드디어 앉았다. 캡처.
난 그냥
<laughs> 와.
와우.
앞에 이렇게 무섭네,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이거 있어서 그나마. 내려서 아무도 없어. 아, 힘들다.
은지야, 오늘 어땠니?
나 너무 재밌었어, 그래도.
맞아.
우리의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두 개 달성했다.
맞아, 맞아. 이렇게 하나씩 성공합니다.
곤돌라 타는 중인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 와우, 깜깜. 플래시 키면 우리 관종인가? <laughs> 하나도 안 보일걸? 와우, 안녕. 내가 영상 찍으니 현지가 동영상, 아니, 내가 영상 찍으니 현지가 사진 찍지요.
그래. 아, 근데 이제 안 보인다. 갑자기 아닌데? 관람차가 불 켜졌어. 아니, 약간 없더니. 뭔가 기분이 나쁘다. 쌀쌀하다 갑자기. 좀 다 와가지고 사진을 동영상 올렸는데 아직도 멀었네. <laughs> 다시 켜야지. 아, 깜깜하네. 곤돌라 탑승 완료! <laughs> 색깔이 올리나.
그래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니, 저희 아까 옷 넣어놨는데 이제서야 왔습니다.
우리 목소리에 힘이 없네.
아,
우리는 1, 2, 3번입니다.
그럼 안녕.
너한테 있나? 안녕.
다 놀아서 옷도 갈아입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집에 가려고요.
저희 목소리 지금 힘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
<laughs> 체력이 저질이야. 안녕.
안녕. 추리닝 입고 온 게 신의 한 수.
인정.
그럼 에버랜드 안녕.
진짜 안녕.
찐찐 빡빡.
찐.
10분 초 더 왔고요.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고요.